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십이월 스물아홉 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영생의 소망을 위함이라. 이 영생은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약속하신 것인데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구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내게 있을지어다. 디도서는 사도 바울이 그레데 섬의 교회 지도자로 세운 디도에게 보낸 목회 서신입니다. 로마에서 일 차 투옥 생활을 하고 풀려나서 이 차 감옥에 갇히기 전에 그 중간에 디모데 전서와 같이 그 시대에 기록된 서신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육십 년대 초중반에 기록된 것으로 예측을 하는데요. 그가 다른 서신서보다 좀 길게 인사말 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도 아들이라고 여겼는데 사 절에 보니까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한다고 했습니다. 제자들을 진정 사랑하고 아들같이 여긴 영적인 아버지였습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내가 양육하고 기도해주고 제자 삼은 영혼들, 그 성도들 정말 내 자식처럼 귀히 여길 때 그들이 누군가를 또 아비의 심령, 어미의 심령으로 양육하고 위로하고 마음에 품고 제자를 탄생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식만 귀하게 여길 것이 아니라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내가 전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귀한 영혼들 정말 계속해서 아비의 심령, 어미의 심령으로 돌보고 이끌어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먹어야 사람들은 변화됩니다. 제자는 사랑을 먹고 자라는 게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체험한 자들이 예수의 제자가 됐고 예수의 증인이 됐습니다. 예수를 위해서 순교를 담대히 당했습니다.
하나님 사랑 많이 받은 사람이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사랑한 사람이 제자를 남기게 됩니다. 예수님 이 땅에서 제자 남겨놓고 가셨는데 나는 무엇을 남겨놓고 갈 것인가? 우리도 자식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수십 년 직장에서 일했다면 일터에서 예수의 제자를 탄생시키고 어디 가든지 간에 정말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제자요 증인들이 많이 탄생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항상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서신서 제일 먼저 기록을 하며 시작을 했는데요. 디도서에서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내가 사도된 것은 택하신 자들, 하나님이 부르셔서 구원받은 자들의 믿음을 위해서 또 진리의 지식을 위해서 영광의 소망을 위해서 하나님이 날 사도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예수를 전해서 믿고 구원받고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잘 가르쳐서 진리의 지식 가운데 믿음이 견고해지고 그래야 이 땅에서는 많은 환난이 있지만 하늘의 소망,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아무리 무서운 박해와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믿음 끝까지 지키는 것, 이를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부르셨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전도의 도구로 주님은 나를 사용하고 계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눈에 들어오는 단어는 전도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는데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에게만 맡기셨겠습니까? 성령 받은 모든 자들에게 동일하게 맡겨신 사명입니다. 성령 받으면 내 증인이 되라 예수께서 말씀하셨죠. 바로 자기가 사는 지역인 예루살렘과 그 옆 동네인 유다와 사마리아, 그 다음에 땅 끝까지 가서 나를 증거해라. 그래서 구원받게 하고 침례를 받게 하고 잘 가르치고 지키게 해서 제자를 삼으라 라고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이것은 이 땅의 교회들에게 예수 믿고 구원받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전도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가? 어느 순간 우리는 전도 안 하고 사는 것이 당연하게 됐습니다.
누군가를 진정 사랑한다면 그가 예수 믿고 구원받도록 우리가 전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안 믿으면 그냥 이대로 산다면 지옥불에 떨어질 것을 뻔히 알고 있는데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으니까 전도하지 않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내 삶도 바쁘고 할 일도 많지만은 우리가 언젠간 육체의 삶이 끝나고 그 영혼이 천국에 가든지 지옥불로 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해가 가기 이전에 믿지 않는 가족과 친구들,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복음을 전하고 주 예수께로 인도하는 귀한 발걸음과 입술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이 땅에서 전도하게 하시고 또 예수 믿는 자들 성령을 부어주셔서 예수를 전하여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게 하셨는데 우리 모두도 이 전도의 사명 감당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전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혼이 멸망으로 가고 있다면 건져낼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육체만 사랑하는 가족이 아니라 그 영혼을 구원하고 또 친구들의 영혼, 사랑하는 이들의 영혼을 구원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